자, 여러분들 이 노래 부르면서 이런 노래를 불러야 자꾸자꾸 여러분이 정말 꽃길 인생을 걸으시는 여러분들이 되실 거라고 봅니다. 자, 가볼게요. 우리 이비경 선생님 한번 불러볼 수 있어요? 아니? 셋, 넷. 수많은 만남들 속에 리듬을 타면서 두 줄 잊지 말고 끊어주면서 수많은 인연을 맺고 둘, 셋, 넷 모래알 속에 진주 같은 새 너 하나를 얻었다. 둘, 셋, 넷 내 편이 되어준 너를 부족한 내가 사랑해도 되겠니? 돌고 돌아온 세월 꿈 같은 세월 꿈이라 하기엔 고단했지만 여러를 만나서 여를 얻어서 여인생 꽃길입니다. 자, 여러분들 아름다운 노래와 함께 우리 함께 새마을금고 노래교실과 함께 꽃길 인생만 걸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2020년도 더욱더 건강하고 행복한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손잡고 셋 단비를 기다리듯이 누군가 그리워하는 그 마음들이 하늘에다 너 하나를 보냈다. 둘, 셋, 넷 내 편이 되어준 너를 부족한 내가 다 같이 사랑해도 되겠니? 돌고 돌아온 세월 꿈 같은 세월 꿈이라 하기에 고단했지만 너 하나를 만나서 너를 얻어서 내 인생 꽃길이라오.
선생님 올라가서 다시 한번. 돌고 돌아온 세월 꿈 같은 세월 꿈이라 하기에 고단했지만 옆에서 보면서 너 하나를 얻어서 너를 얻어서 연인생 꽃길입니다. 연인생 꽃길입니다. 내 인생 꽃길이라오. 정말 예쁘죠? 예쁜 노래, 아름다운 노래, 그야말로 연애 편지 같은 그런 노래예요. 시적인 가사들이 굉장히 많죠. 감성적이고 굉장히 이 박상현 씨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막 여기 이렇게 바이올린 나오는 이런 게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자, 우리 한번 예쁘게 불러보고요. 이 노래는 힘을 주지 말고 그냥 읍조르듯이 미스터 트로트나 이런데 그 심사위원들이 얘기하잖아요. 말하듯이 부르라고. 강약 조절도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말하듯이 편안하게 부르는 사람들이 노래를 잘한다는 평가를 받는 사람들은요, 소위 어떤 사람이냐면 그 사람이 노래를 불렀을 때 우리가 관객들이 정말 편안하게 녹아 들어갈 수 있는 그렇게 노래를 하는 분들을 노래를 잘한다고 합니다. 그냥 음을 고음으로 높게만 불어서 부르는 사람들이 잘 부르는 거 아니에요. 특히나 이 노래는 그렇게 높게 갈 필요 없어요. 원래 그냥 박상현 씨가 키가 좀 높아서. 자, 편안하게 시적으로 키도 안 높일 거예요. 자, 앞부분만 갈게요. 수많은 만남들 속에 수많은 인연을 맺고 모래알 속에 진주 같은 너와 나를 얻었다. 내 편이 되어준 너를 부족한 내가 사랑해도 되겠니? 돌고 돌아온 세월 꿈 같은 세월 꿈이라 하기엔 고단했지만 너 하나를 만나서 너를 얻어서 내 인생 꽃길이라오. 너무 예쁘죠? 지금 여러분들 하는 거 보니까 수많은 만남들 속에 수많은 인연을 맺고 모래알, 그냥 끝까지 전주대로 숨을 다 쉬어주셔야 돼요. 우 하지 마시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크게 어렵지 않아요. 시적으로만 그냥 조금 조금 여기다가 여러분의 감정을 살짝 살짝만 얹혀서 부족한 나를 내 편이 되어준 당신 사랑해도 되겠나요? 너무 예쁘죠? 둘 가볼게요. 수많은 만남들 속에 수많은 인연을 맺고 모래알 속에 진주 같은 너와 나를 얻었다. 자, 여기 가면 그 다음 내 편이 되어준 당신부터는 높은 음들이니까 여기만 조금 낮은 느낌이 들지만 계속 높은, 계속 뒤로는 높은 음을 해야 되니까 이 정도 키로 갈게요. 그래서 다음 주에는 다 완성이 되면 더 키를 높일 거예요. 자, 반박자를 쉬고 앞부분에 음이 낮은 음이지만 정성을 다해서 시를 읊조리듯이 해야 됩니다. 자, 가볼게요. 수많은 만남들 속에, 지금 한 음절을 제가 세 음절로 나눴어요. 수많은 만남들 속에 이러면 죽은 책을 읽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수많은 만남들 속에, 자, 들에 부점이 있어서 눌러주고 수많은 잘라주고 만남 잘라줄 거예요. 다시 한번 수많은 만남들 속에. 자, 시작.
수많은 만남들 속에
수많은 인연을 맺고, 싱커페이션 당겼습니다. 수많은 인연을 맺고, 여기서도 수많은 인연을 잘라주세요. 수많은 인연을 맺고, 이 느낌으로. 자, 시작.
수많은 인연을 맺고
자, 여기 한 줄만 여러분들 육성으로 시작. 수많은
만남들 속에
둘, 셋, 넷, 꿍. 수많은 인연을 맺고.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모래알 속에, 모래알 속에. 자, 시작.
모래알 속에
자, 붙임줄이 많아요 지금. 속에 같은 동음에 걸려있는 걸 이렇게 슬러시 돼 있죠. 그런 부분을 우리가 붙임줄이라고 합니다. 같은 음을 부드럽게 이어서 예쁘게 전달해 주세요라는 그런 표시입니다.
모래알 속에 진주 같은. 자, 여기에서 같은에서도 붙임줄 나왔죠. 자, 시작.
모래알 속에 진주 같은
너 하나를 얻었다. 자, 시작.
너 하나를 얻었다.
모래알 속에 진주 같은 너 하나를 얻었다. 자, 시작.
모래알 속에 진주 같은 너 하나를 얻었다.
맞았다고 생각하나. 왜 되게 이상하게 불러 지금. 다시 한번 불러보세요. 시작.
모래알 속에 진주 같은 너 하나를
야, 너도 틀린데 왜 웃냐? 웃지 마 지금 이러고 있어. <laughs> 다 개찐도찐이야. 이게 다 틀렸어요. 모래, 자, 수많은 만남들 속에. 자, 이 반주기로 맞춰서 부르는 건요, 여러분들 100번을 불러도 내 거 안 돼요. 이렇게 육성으로 불러야 정확한 음을 잡을 수 있습니다. 자, 수많은 만남들 속에, 둘, 셋, 넷.
수많은 만남들 속에
수많은 인연을 맺고. 자, 시작.
수많은 인연을 맺고.
자, 여기 잘 들어보세요. 모래알 속에 진주 같은. 자, 시작.
모래알 속에 진주 같은
모래알 속에 진주 같은. 자, 시작.
모래알 속에 진주
어서오세요. 너 하나를 얻었다. 자, 시작.
너 하나를.
자, 모든 부분이 인트로 부분이 제일 어려워요. 여기만 지나면 괜찮아요. 자, 가볼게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 전주가. 자, 준비. 둘, 하나, 둘, 셋, 넷. 수많은 만남들 속에, 둘, 셋, 넷. 수많은 인연을 맺고, 둘, 셋, 넷. 꾹. 모래알 속에 진주 같은, 둘, 셋 쉬고 너 하나를 얻었다. 넘어갈게요. 셋, 넷. 내 편이 되어준 너를 부족한 내가 사랑해도 되겠니? 난 여기 가사가 너무 좋아. 눈물 나더라고요. 그쵸? 내 편이 되어준 너를 부족한 내가 당신을 사랑해도 될까요? 너무너무 멋져. 다 같이 한번 해볼까? 내 편이 되어준 당신. 자, 시작.
내 편이 되어준 당신.
내 편이 되어준 당신. 자, 시작.
내 편이 되어준 당신.
부족한 내가 사랑해도 되겠어요? 자, 시작.
부족한 내가 사랑해도 되겠어요?
옆짝꿍한테 짝꿍 사랑해도 되겠어요? 자, 시작. 이렇게 짜야 돼요. 나는 여기 가사가 나오니까 너무 떨리는 거야. 그래갖고 내가 우리 신랑한테 이거 연습해봤다. 철, 내가 많이 부족한데 내 편이 되어주셔서 완전 완전 감사해요. 내가 오래오래 사랑해도 되지? 이랬더니만요, 이마를 툭 치면서 됐거든! <laughs> 그래도 좋아해. 됐거든 하면서 야, 맛있는 거 뭐 먹으러 갈까 이러더라고요. 근데 가끔 이렇게 얘기해봐. 이거 좋아해. 나는 여기 가사에 너무 설레는 거야. 내 편이 되어준 너를 부족한 내가 사랑해도 되나요? 얼마나 멋져요. 자, 가볼게요. 여기다 멜로디를 입혀봅니다. 내 편이 되어준 너를. 자, 시작.
내 편이 되어준 너를.
내 편이 되어준 너를. 자, 준의 붙점이 있으니까 누르면서, 자, 여기도 내 편이 되어 잘라줄 거예요. 내 편이 되어준 너를. 를 숨어있는 내성몸 다 꺼내주세요. 자, 시작.
내 편이 되어준 너를.
그렇지. 부족한 내가. 여기 굉장히 예쁜 음이에요. 아이고, 오셨어요. 며느리는 잘 있어요? 아드님도, 멋진 아드님도 잘 있고요. 다음에 또 한번 올라오라 그러세요. 자, 여기 너무 예뻐. 부족한 내가. 너무 좋은 거예요. 자, 시작.
부족한 내가
사랑해도 되겠니? 자, 시작.
사랑해도 되겠니?
사랑해도 되겠니? 하지 말고 정말 자기야 나 정말 당신 사랑해도 돼? 이 감정을 자 한번 이어서 내 편이 되어준 너를 부족한 내가 사랑해도 되겠니? 여기 엄청난 감동스러운 글귀예요. 자, 예쁘게. 자, 시작.
내 편이 되어준
가만히 있어봐. 언니들 편이 되어준 사람 아무도 없어? 어? 아무도 없으니까 이 감정이 안 나오는가 봐. 내가 이 적극적으로 여러분들 편도 해드릴게. 잘해봅시다. 자, 내 편이 되어준 너를. 자, 시작.
내 편이 되어준 너를.
자, 옆 사람 보면서 부족한 내가 고개를 너무 내밀어. 옆 사람한테 시작.
부족한 내가
손 휘어잡고 아니면 흔들면서 사랑해도 되겠니? 자, 시작.
사랑해도 되겠니?
상대가 있으니까 되네요. 언니 쓰나미 언니 너무 멋지다. 자, 이제 그 다음 갑니다. 돌고 돌아온 세월. 자, 시작.
돌고 돌아온
자, 여기서부터 같이 갈게요. 갑니다. 자, 앞에 부분 여기 잘해야 돼. 여기 너무 예뻐. 자, 계속 앞에서 반복합니다. 새 모래알 속에 진주 같은 새. 자, 내 편이 되어준 당신 옆사람 보면서 내 편이 되어준 너를 예쁘게 부족한 내가 감정 넣어서 사랑해도 되겠니? 지금 한 거 보면 엄청 다 사랑하라고 할 것 같아. 오, 사랑해도 돼. 다 이렇게 나올 것 같아. 이 감정으로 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는 막 올라가야 돼. 자, 돌고 돌아온 세월. 자, 시작.
돌고 돌아온 세월.
돌고 돌아온 세월. 자, 시작.
돌고 돌아온 세월.
꿈 같은 세월. 자, 시작.
꿈 같은 세월.
꿈이라 하기에. 자, 끊으면서 자, 보세요. 꿈이라 하기에. 자, 얘를 잡아주셔야 돼요. 자, 시작.
꿈이라 하기에.
어떻게? 힘들어? 어떻게? 고단하다 그랬죠? 고단했지만. 자, 시작.
고단했지만.
자, 이 노래는 이제 slow go-go의 리듬이기 때문에 slow go-go의 대표적인 리듬은 딴따다 따단따 리듬이에요. 여기를 잘해야 되는데, 자, 여기 대표적인 리듬 딴따다. 자, 돌고 돌아온 세월 고단했지만 만나서, 이런 부분이 다 딴따다 리듬. 자, 딴따다 리듬 한번 해볼까요? 자, 무릎 치면서 딴따다 딴따다. 자, 시작. 딴따다 딴따. 단 딴에다가 강박을 주면서 다단을 붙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보세요. 자, 돌고 돌아온 세월, 이 느낌으로 가는 거예요. 딴따다 리듬 나오면. 자, 시작.
돌고 돌아온 세월.
꿈 같은 세월. 자, 시작.
꿈 같은 세월
꿈이라 하기엔. 자, 시작.
꿈이라 하기에
고단했지만. 자, 시작.
고단했지만
너 하나를 만나서. 자, 시작.
너 하나를 만나서
자, 여기서도 단단한 리듬이죠. 너 하나를 만나서. 자, 시작.
너 하나를 만나서
너를 얻어서. 자, 시작.
너를 얻어서
자, 돌고 돌아온부터 두 줄까지 우리가 막 강한 감정을 표출했잖아요. 사랑의 밀당이 있듯이 여기서는 이제 좀 약하게 가셔야 돼요. 자, 너를 얻어서. 자, 시작.
너를 얻어서
내 인생. 자, 시작.
내 인생
어떤 길? 꽃길. 너무 예쁘죠? 내 인생 꽃길이라오. 자, 시작. 내 인생 꽃길이라오. 어우, 노래 너무 예쁘죠? 자, 가볼게요. 자, 내 편이 되어준 셋, 넷. 내 편이 되어준 너를 둘, 셋. 부족한 내가 사랑해도 되겠니? 셋, 넷. 돌고 돌아온 세월 꿈 같은 세월 꿈이라 하기엔 고단했지만 너 하나를 만나서 너를 얻어서 내 인생 꽃길이라오. 같이 아, 좋다. 자, 시작. 아, 행복하여라. 정말이죠. 너무 좋고 너무 행복하죠. 자, 여러분들 이 노래 부르면서 이런 노래를 불러야 자꾸자꾸 여러분이 정말 꽃길 인생을 걸으시는 여러분들이 되실 거라고 봅니다. 자, 가볼게요. 우리 이비경 선생님 한번 불러볼 수 있어요? 아니요? 셋, 넷. 수많은 만남들 속에 리듬을 타면서 줄줄 잇지 말고 끊어주면서 수많은 인연을 맺고 둘, 셋, 넷 모래알 속에 진주 같은 새 너와 나를 얻었다. 둘, 셋, 넷 내 편이 되어준 너를 부족한 내가 사랑해도 되겠니? 돌고 돌아온 세월 꿈 같은 세월 꿈이라 하기엔 고단했지만 여러분을 만나서 여러분을 얻어서 여인생 꽃길입니다. 자, 여러분들 아름다운 노래와 함께 우리 함께 새마을금고 노래교실과 함께 꽃길 인생만 걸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2020년도 더욱더 건강하고 행복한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손잡고 셋 단비를 기다리듯이 누군가 그리워하는 그 마음들이 하늘에다 너와 나를 보냈다. 둘, 셋, 넷 내 편이 되어준 너를 부족한 내가 다시 사랑해도 되겠니? 돌고 돌아온 세월 꿈 같은 세월 꿈이라 하기에 고단했지만 너 하나를 만나서 너를 얻어서 내 인생 꽃길이라오. 다시 손 올라가서 다시 한번.
돌고 돌아온 세월 꿈 같은 세월
꿈이라 하기에 고단했지만 옆에 보면서 너 하나를 얻어서 너를 얻어서 영인생 꽃길입니다. 영인생 꽃길입니다.